제가 이십 대 초반으로 돌아간다면 절대 사고 싶지 않은 차가 있거든요. 그 차들은 바로 엄청 크고 좋은 차들입니다. 제가 처음부터 이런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오늘 사연의 주인공분이 이십 대 초반이시기 때문이죠. 저는 구독자분들이 어떤 차를 사건 말리고 싶지 않습니다. 항상 응원을 드리는 입장이고요. 그런데 나이가 너무 어린 분들한테는 너무 크거나 좋은 차들을 추천을 하고 싶지는 않습니다. 어지간히 돈이 많아서 돈 걱정 안 하고 사시는 분들 제외하고는. 그래서 오늘 사연 부분에서는 이런 얘기를 한번 해보고 싶었습니다. 오늘의 사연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십 대 초반이라고 하시고요. 첫 차라고 하십니다. 고려 중인 차종은 스포티지 하이브리드, 쏘렌토 하이브리드, 그리고 k5 하이브리드 이 세 가지 차종을 고려하고 계시고요. 주행 환경 및 용도는 한 시간 거리 출퇴근 용도로 사용을 할 거고 고속도로 플러스 시내 주행을 번갈아 탈 거라고 하십니다. 가격 제한은 삼천오백만 원에서 사천삼백만 원 사이고, 고민하고 있는 이유는 길게 쓰셔서 제가 요약을 조금 하자면 이십 대 초반에 사회에 일찍 나와서 돈을 모았습니다. 첫 차를 사려고 하는데 어떤 차가 좋을까요? 운전 경력은 육 개월 정도 됩니다. 스포티지는 풀옵션 가능하고 적당한 차 크기, 그리고 빠른 출고가 장점인 반면에 일 년 뒤에는 페이스리프트를 앞두고 있고 쏘렌토 견적과 삼백만 원밖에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그 점에서 조금 걸린다고 합니다. 그리고 쏘렌토는 차급이 높아지고 새로 나온 지 얼마 안 된 신차라서 좋은 점이 있지만 일단 출고가 엄청 오래 걸린다고 하네요. 거기에다가 아저씨 차 같은 느낌이 조금 있다. 케이파이브는 가격이 좀 합리적이고 신차에다가 출고가 빠르지만 에스유브이보다는 좁은 실내에 디자인이 전기형보다 조금 아쉽다는 점. 제 생각에는 얘가 공간이 아쉬운 차는 절대 아닌데 <laughs> 일단 출고 기간은 제외를 하고 볼게요. 차가 얼마나 빨리 필요한지는 본인이 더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십 대 초반에 경험 없이 이렇게 큰 돈을 들여서 첫 차를 사는 거기 때문에 정말 신중하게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고, 경험이 없다 보니까 고민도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근데 저는 일단 이렇게 생각을 해요. 일반적인 이십 대에는 집이 엄청 잘 살아서 여유 있게 차를 사는 게 아니면은 경제적인 부분에서 부담을 최대한 적게 가져가면서 자기 취향과 용도에 맞는 차를 선택을 해서 만족도의 효율을 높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제 경험을 조금 빗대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총 세 가지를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. 첫 번째로는 특별한 케이스가 아니면 이십 대에는 그렇게 큰 차가 필요가 없어요. 이십 대뿐만 아니라 당장 결혼을 안 한 저부터도 그렇게 큰 차는 필요하지가 않아요. 쏘렌토 같은 경우에는 좀 과하게 큰 면이 있습니다. 그리고 아마 이십 대 초시잖아요. 이십 대 초에 쏘렌토를 타고 다니면 웬만큼 강력한 비주얼이 아니시면은 아버지 차를 빌려 타고 나온 느낌이 날 수도 있어요. 또 친구가 만약 많다면 친구들의 셔틀이 될 가능성도 높겠죠. <laughs> 두 번째로는 자신의 운전 취향에 대해서 잘 모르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제 경험으로는 일단 큰 차들은 안정감이나 승차감이 좋아지는 효과는 있지만 그만큼 둔한 느낌도 있습니다. 그래서 운전자 입장에서는 심심하게 느껴질 여지가 있어요. 그래서 큰 돈 들여서 차를 샀는데 의외로 만족을 못하는 경우도 생길 수가 있다는 거죠. 지금 제가 타고 있는 쏘렌토 같은 경우에도 솔직히 운전을 하면서 재밌다는 생각을 해본 적은 한 번도 없어요. 주행 안정성이나 승차감적인 면에서는 만족을 하고 타고 있지만 사실 조금 심심해요.
거기에다가 전에 타던 차가 지칠공이다 보니까 훨씬 더 체감이 심하게 느껴졌었습니다. 그래서 일단 크게 돈을 들여서 차를 사는 것보다 적당한 크기의 경쾌한 느낌의 차를 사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. 그런 차들이 진짜 어릴 때 타기에 적기이기도 하고 운전도 쉽고 재미있습니다. 또 어릴 때가 이런 차를 타기가 왜 적기냐 하면 나이가 들수록 작은 차들을 선택을 하기가 어려워져요. 점점. 크고 편한 차는 나중에 나이가 들고 또 가족이 생기고 이러면은 자연스럽게 그런 차를 선택을 할 수밖에 없어요. 그리고 그런 차는 그때 사면 되는 거죠. 사실 후보 목록에 있는 스포티지라든가 k5가 작고 경쾌한 느낌의 차는 아니지만 저는 소렌토보다는 훨씬 나은 선택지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세 번째 드리고 싶은 말씀은 차급은 내려가기가 쉽지가 않다. 그러니까 인간 심리상 우리가 차급을 내리기가 쉽지가 않아요. 저처럼 이것저것 갈아타보는 특이한 케이스를 제외하고는 일반적으로 기변을 할 때는 차급을 높이고 싶어 합니다. 그래서 다음에 차를 살 때는 더 좋은 차를 사고 싶을 거기 때문에 너무 좋고 비싼 차를 사서 미래의 나에게 부담을 주지는 말자, 그런 생각이 드네요. 내가 나이가 들어서 잘 풀려서 준비가 잘 되어 있다면 얼마든지 좋은 차를 여유 있게 살 수 있습니다. 여러 차를 경험을 해보면서 차근차근 올라가는 재미도 있고요. 그리고 썬루프 고민을 말씀을 하셨어요. 이 부분에서 좀 조언을 드리자면 저는 옵션은 가능한 직접 넣어서 써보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. 그러니까 웬만하면 풀옵션으로 넣는 게 좋겠죠. 한번 풀옵션을 타고 나면 좋은 게 내가 선호하는 옵션, 비선호하는 옵션들을 알 수가 있어요. 남들이 말하는 옵션 만족도는 나의 기준과는 다르다는 걸 아셔야 돼요. 내가 써봐야 이 옵션에 대한 만족도를 알 수가 있습니다. 저는 참고로 풀옵션으로 k5를 구매함으로써 썬루프라는 옵션을 좋아하는 것을 알게 되었고 밝은색 시트를 좋아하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큰 휠을 싫어한다는 것도 알게 되었죠. 그리고 저는 좋아요와 구독을 좋아합니다. 그래서 최종적으로 저는 이 세 가지 차들 중에서는 k5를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. 일단 신차이기도 하고 최근 나오고 있는 현기 신차에는 씨씨엔씨가 포함이 돼 있죠. 지금 저는 계속 씨씨엔씨가 들어간 차들을 타보고 있는데 만족도가 꽤 높습니다. 아무튼 k5도 뭐 이래저래 말이 많지만 신차는 신차이거든요. 그만큼 상품성이 개선이 됐을 거고, 만약에 스포티지를 굳이 사고 싶다고 하신다면 저는 꼭 페이스리프트를 한번 기다려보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. 아니면 지금 나오고 있는 투싼도 한번 고려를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. 저의 첫 차 경험은 삼십 대 후반이란 나이에 k5를 첫 차로 구매를 했었습니다. 자동차에도 만족을 했었고요. 그리고 그 이후로 저는 다양한 자동차 경험을 하고 있잖아요. 이 경험을 가지고 제가 이십 대 초반으로 돌아간다고 한다면 저는 소렌토 스포티지보다는 k5를 선택을 할 겁니다. 오늘 드리는 조언이 차를 구매하는데 꼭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다양한 컨텐츠를 시도해보느라 차코남 컨텐츠를 많이 못하고 있습니다. 그런 점에서 양해를 좀 부탁을 드리고, 정성스럽게 써주신 사연에 일일이 제가 답변을 못 드리는 부분에 대해서는 죄송하게 생각을 합니다. 채택은 안 되셨더라도 사연을 이렇게 써주시는 분들에게는 너무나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. 사연은 계속 받고 있습니다. 종종 이렇게 이 차코남 컨텐츠는 계속 유지를 해보려고 합니다. 오늘 영상 내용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구독을 해주셔도 좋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